안녕하세요, 왕서방입니다. 오랜만에 오랜만에 음, 촬영을 해보는 것 같아요. 낚시 열심히 다녔는데 이상하게 낚시를 집중한다고 촬영을 거의 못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오늘도 나갈 거거든요. 어, 깔치 생미끼 바늘 어, 지금 매서 지금 바로 나갈 거예요. 조과는 어, 좋아요. 상당히 좋아요. 망쿨도 몇 번 했는데 아, 이상하게 깔치 낚시는 촬영이 쉽지 않더라고요. 뭐 오늘 아침에 이제 바늘을 매고 오늘 나갈 거거든요. 어, 깔치 매는 거 문의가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즉흥적으로 어, 바로 한번 매는 거 장갑 끼고 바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매는 거 전에 촬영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보셔도 되는데요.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라고요. 제가 오늘 또 다시 한번 촬영해 볼게요. 가지줄은 이십이 호예요. 어, 이십이 호, 음, 이십이 호 준비하시고, 튜브는 요새는 핑크보다 아이보리 좀 밝은 게 좀 잘 먹어요. 뭐 잡어가 나오면 또 틀리겠죠. 뭐 방법은 많이 있는데 어, 제가 지금 애용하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바늘은 요새는 이십이 좋아요. 삼십보다는 사이즈는 이십 사이즈가 좋고요. 다시 한번 자세히 보세요. 자, 들어가고요. 그냥 우리 그 기둥줄 매는 방법이 있죠? 그 방법으로 지금은 바늘을 매고 있어요. 이렇게 잡고, 음, 금실. 이거는 낚시점에서도 파는 데도 있고요. 하는데 저번에 여수에 갔다가 앞에 낚시점에서 판매하길래 어, 구매해서 지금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요. 뭐 어마어마한 조과 이런 거는 없지만은 그래도, 어, 한 번씩 보면 아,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당기시고 이렇게 당기시면 되세요. 당길 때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 끝. 간단하죠? 다시 한 번만 매드릴게요. 오늘은 진해에서 나갑니다. 진해에 오늘은 진해에서 나오고 내일 모레 또 제가 소속되어 있는 카페 정출이 있어서 또 나갈 예정이에요.
음, 조과는 여수 통영 비슷한 것 같아요. 여수 통영 진해. 자, 뭐 어떻게 말하면 복골복이죠. 그래서 뭐 정출은 여수 쪽으로 스케줄이 잡혀 있는데, 어, 뭐 형님 동생들 얼굴 보고 같이 담소도 나누고 놀러 가는 거죠. 뭐 깔치야 뭐 잡을 만큼 워낙 많이 잡아서, 어, 낚시도 당연히 하지만은, 음, 형님 동생들 만나러 가는 거죠. 자, 가지줄 매는 매듭법. 어, 이 튜브는 제가 그냥 시간 날 때 자작해 본 거예요. 뭐 엄청 잘 물다 이런 거는 없지만은 그 간혹 가다가 잘 물 때가 있어요. 간혹 가다가 이 물더라고요. 자, 어, 오늘은 어, 잠시만요. 아, 오늘은 진해에서 나갈 건데, 어, 요새는 수심이 거의 육십 미터, 칠십 미터권이에요. 그 다녀보면, 어, 바닥에서 시-, 어, 시작하자마자 저는 십 미터를 띄워서 시작하거든요. 어, 바닥에는 풀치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십 미터 띄우면 씨알이 좀 좋고, 다른 분들은 만쿨 만쿨 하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이지 조금 대-, 안 되는 것들은 쿨러에서 빼버려요. 그래서 삼 지 이상으로만 채우다 보니까, 아, 만쿨이 쉽지 않아요. 이지나 이런 거 짠 것들을 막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넣다 보면 당연히 뭐 꽉 찰 수도 있는데, 어, 오늘은 삼 지로, 어, 육십오 리터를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지금 어, 채울 수 있을지 오늘 한번 나갈 거거든요. 한번 나가서 또 촬영할 거고요. 어, 아직 라이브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요. 제가 전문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일단 오늘 한번 라이브 한번 되는지 한번 보고요. 어, 된다면 촬영할 거고 안 되면 뭐 다음 기회에 하고요. 바늘 매는 거 간단하게 보셨죠? 나중에 오늘 오후에 나갈 거니까 나중에 현장에서 바다에서 뵐게요.